선배랑은 잘 끝냈어?
어, 어. 잘 끝냈어.
아, 그래? 그래, 잘했어. 연애 뭐하러 해. 감정 소모만 하지.
근데 윤지야, 넌 왜 연애 안 해?
굳이 해야 하나? 그 사람한테 하나하나 맞춰야 하고 매일매일 연락해야 하고 돈도 많이 들고 귀찮아, 나한테.
그럼 뭐, 안 해도 되지.
저기요. 저기 그 교양 시간부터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
윤지야, 너 말하는 것 같은데?
저요?
네.
왜요?
예쁘셔가지고.
아, <laughs>
그 혹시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?
아, 네. 여기요.
감사합니다. 그럼 연락 줄게요.
네.
네.
뭐야, 연애 안 한다더니만.
아, 내가 언제 연애한다 했냐? 그냥 달라니까 주는 거지. 그리고 혹시 모르잖아. 나한테 나중에 도움 될지도.
저기 윤지님, 혹시 뭐 하세요?
자려고요. 왜요?
아, 혹시 괜찮으면 내일 카페나 갈래요? 밥 먹어도 되고요.
카페 가요.
네, 제가 아는 곳이 있는데 거기로 가요.
네. 뭐 나쁘진 않네. 이러는 것도. 저는 신윤지예요. 아, 심리학과고요. 22살이에요.
저랑 동갑이네요. 저는 반도체 공학과 다니고 나이는 22살입니다.
아, 그럼 우리 반말할까?
그래. <laughs>
나 이제 과제하러 가야 해서 먼저 가볼게.
저 그럼 나중에 또 볼까?
뭐 나중에 보고?
와, 존나 멋있어. 마치고 이거 먹어.
오늘도 화이팅해!
고마워, 너도.
저번에 그 사람이야?
응. 근데 좀 부담스럽네. 아, 신경 쓰기 싫은데 자꾸 신경 쓰이게. 아, 번호 주지나 말걸.
그래도 한번 만나서 얘기는 해봐. 계속 이러는 것도 너한테 스트레스지 않을까?
그건 그렇지?
왜 부른 거야?
그래, 있잖아, 준영아. 이렇게 계속 연락하는 거 나한텐 좀 부담이야. 난 취업 준비도 해야 하는 상황이라 그 어떤 거에도 신경 쓸 때가 아니거든. 우린 딱 여기까지만. 좋은 인연으로 남자.
뭐, 너 말이 그러면 어쩔 수 없지. 아, 내가 괜히 신경 쓰이게 했다. 부담스럽게 해서 미안해. 나 먼저 갈게.
아, 왜? 아, 네가 찾아봐. 공지방에 있어. 신윤지, 정신 차려. 너 취업해야 돼.
많이 늦었지? 미안.
왜 부른 거야?
그게 너가 없으니까 좀 허전하네. 껌딱지같이 연락 오는 게 없어서 그런가.
미안.
허전하다고 했지 좋다고는 안 했거든.
나도 모르게.
손만 잡아. 그건 허락해줘.